괜찮아.
다시 왔어요, 저.
끌고 가서 공포 걸어요.
파이팅.
제가 이거 볼게요. 한번 보고. 아니, 또 저주 쓰네.
여기 휘장 쓰나?
자본. 지금, 지금, 지금.
들어가요?
녹여버려요. 네.
대정 하나만 꺼내주세요.
제가 꺼낼게요.
네.
기자님 힘을 보여줘요.
축전 하나 더.
침묵인정. 얼굴 풀렸거든요, 이제.
지금 어글이 저한테 있긴 한데,
하나 쳤어요, 저.
바로 하나 안 가요.
가르곤 한 마리?
좀 아프긴 한데. 잠깐만요.
저 이거 못 붙어요. 분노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서.
그쪽으로 밀어버렸다.
<laughs> 어딜 살려고.
암살단.
적은 내부에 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옆에 꼬셔주세요. 아닌가?
아니, 아직.
아니죠.
절멸차 차단 봐줘요. 사냥개 쪽으로 보여서.
차단 다 빠졌어요? 조심.
오씨.
이거 태풍 한번 밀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글이 잔뜩 튀어가지고
조금 못 뭉치나?
바로 거의 날렸네.
자군.
이게 최선입니다.
저희 일단
조련사 핀 많아요. 관리인이랑.
좀 하나 더.
오르솔.
침묵 이제 깔아놨어요.
네. 피 많은 것부터.
벌써 하나
태풍각 볼게요.
네.
깔끔하게 모였고.
바로 하나 더
붙으시면 급사하십니다.
네, 저도 계속 빠졌었는데.
나이스.
지금 꼬시나요?
네.
네.
오케이.
일자로 쓰시고요. 일자로.
자군 아낍니다. 비자님 단일바라 써오셔야 되고. 죽어요. 관리인 애드 조심. 침묵 먼저 하실 거죠?
네.
끝나면 대광.
어글 좀.
도발했어.
제가 수직가 2차 던질게요.
네.
축전 던졌어요.
제가 한 번 더 던질게요.
죽어. 먼저 죽어.
가야지.
빠짐. 침묵인장 없거든요?
깔끔.
쓰면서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없네요.
네.
한 마리짜리 제가 차단 보면서 이쪽 옆으로 붙일게요.
네.
제가 EX 볼게요.
그럼 해고라. 잠깐만. 요거부터 갈 거라고?
아직 딜 금지. 딜 금지. 차단 받고요.
이제 침묵인장.
자군 5초. 되면 바로 갈게요.
네.
자군.
저도 가야죠. 이거 해제고.
제가 드렸어요. 축전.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태풍 밀어드릴게요. 아, 안 밀어도 되겠다.
네, 지금 이쁘게 모여 있어가지고.
좋아요. 지금까지 너무 좋습니다. 파이팅.
차단 똑같이.
난타 와요. 난타 왔어요.
다음 제가 수직과.
바닥 와요. 난타 와요. 잡고 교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로 쓰시고. 비자님 바로 없죠?
네.
제 거 하나 텁니다.
대정 몇 개 있나요, 지금?
저 있어요.
내려가면 하나부터 뽑아주세요. 로머는 조심해야 돼서. 그리고 자구는 대정 끝나자마자.
확인.
편 하나 먼저 들어가요.
대정. 자구.
이축전.
네.
자곤했고요.
하나 많아요.
타겟 잡고 때리는 중.
또
오른손까지 해놨어요. 나이스.
호호호호.
이게 악사지.
<laughs> 개멋있네.
아, 진짜 씨, 너무 무섭다.
자군 25초. 차단 보세요. 차단. 차단 보셔야 돼요.
수직가 저 태강 넣어주세요. 다음 거.
태광.
네, 이러면 더 나을 것 같아서.
바닥 옵니다.
아, 맞다. 잠깐만. 나 약병 안 뽑았다. 아, 망할. 죄송해요.
자고 났어요. 자고 났어요. 조금만 붙여주세요. 이거. 안 되나?
돼요, 돼요, 돼요.
난타 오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자생. 제 오면 자군 바로 갑니다. 자군.
이제 제약 누가 차단 줬어요. 네, 저 왔어요, 저 왔어요.
거의 오른손 해놨어요. 빼요. 난타 빼요. 나이스. 좋아요. 로마도 좋아요.
아, 재수는 계획이 없던 거였는데. 여기에 그냥 저거, 네, 돌숨기 써주세요.
네, 돌숨결 바로 써주시고.
대장 하나 있나요? 저희?
네, 있어요.
하나 이거 뽑아주세요.
자군 15초.
일단
쿨되면 바로 씁니다. 저.
제대로 들어왔어.
자군 5초.
빡!
자군 2초. 자군.
제가 차단 한 번만요.
우르솔 해놓을 거예요. 아, 우르솔이 해놨고, 해놨고, 우르솔 해놨고.
이게 좀 하나.
태풍 각 볼 거예요.
교만 치지 마세요.
칼날, 칼날 먼저, 칼날 먼저. 지금 그만해 바로 터야 돼요, 이번에.
1렘은 노블입니다. 자리 아시죠?
노블.
갈게요. 3, 2, 1.
탱 머리 조심. 붙지 마세요, 절대.
요거 보고 바로 쭉 뺄 거예요. 쭉 뺄 거예요. 파킹.
네, 자리 좋아요.
반대 안 오면 아까 그 자리로 제가 안쪽으로 머리 잡아드릴게요. 이쪽에 탱머리.
다시 안으로, 다시 안으로, 원딜들 안으로. 좋아요.
아, 이거 메뚜기로도 그냥 점프 되겠구나. 좀 빼요. 저희 뺍니다.
네.
나오셔야 돼요. 이거 조금 좀 더 나오셔야 돼요. 네. 반대.
오야, 씨. 깜짝 놀랐잖아.
자리 탱머리 보시고.
네, 미사일 바로 켰다. 잡겠다.
대장 하나 있죠?
저 2분.
네, 제 거 있어요.
잠깐만.
자군 15초.
잠시만요.
약딜 중. 차단 봐줘요, 차단. 차단 다 보셨나?
저 20분?
갈게요, 저.
네.
때립니다.
숨결 꼬시나요?
우르솔부터.
숨결 안 꼬시나요?
숨겨, 저 어차피 한 번 더 잡아야 돼서.
소스 와요.
아,
아, 소스
자군 했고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축전.
피 없는 거, 피 없는 거부터.
위에 많아요. 손 하나 더 들어가요? 오, 제대로 들어가.
네.
나이스.
두 마리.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군 15초. 우르솔 10초.
빠져요.
또 파?
우선 반대로 한번 돌아가 드릴게요. 이게 최선입니다. 더 이상 안 돼. 뭐가.
자군.
조련사 피 많아요?
제가 쏙 넣어드릴게요.
나이스.
우르솔 깔아놨어요.
네.
축전.
그냥 속박 좀 깔았어요.
아, 가루곤 피 많아요, 가루곤.
저 안 붙어요. 피통 작아서 어글 색깔 확인 안 되고요.
네.
여태 왔던 속죄 중에 가장 깔끔한 느낌이에요.
좋아요.
투물입니다.
뭐야. 세포. 애드 조심, 애드 조심. 방금 애드 날 뻔한 거 아니에요?
아, 그 투명화가 늦게 돼가지고. 애들 놨다가 투명.
장면 조심. 혹시 몰라요. 쓸릴 수도 있으니까.
네. 자군 먼저. 벽으로 유도했거든요?
놀래라.
벽 유도가 안 됐지? 정면 조심.
도발했어요. 그거 제가 못 듣고 먼저 색깔 보고 도발 땡겨놔가지고.
18단도 가능하겠다, 이 정도면.
출하님 늑정이라도 있으신가?
아니요, 밑에 없어요.
저희 지금 쿨기 다 없어요. 최대한 빡길 넣어봐요.
3분 풀 되어 있어요.
돈 아까우니까 그냥 보스에 쓰시죠.
갱강기.
그리고 이거 쫄라올 때 축전 쓰지 마세요.
네.
처음에는 제가 사습일 거고요. 두 번째 건 제가 공포 넣고 한 마리는, 아니 공포란다. 침묵 넣고 한 마리는 제가 차단 보러 갈 거라서 모일 거거든요. 저절로.
네. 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자리 잡으시고.
네. 블러드?
블러드.
네.
빨렸어요, 가운데로. 나이스. 대상자 제가 봅니다. 선생님 자해제 하세요. 사이드, 사이드.
앞쪽으로.
깔렸어요.
네. 아마 한 번 더 올 거예요.
이거 피랑 한 번 더 올 수도 있거든요. 시간이.
네. 시간상으로 피가 먼저 오긴 하니까 사이드.
침묵 인장이에요.
깔렸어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니네. 저주부터 오네. 탱이에요.
이거 저 해제 못 해드렸어요.
풀어주시나?
딜하려고. 힐 조금 받으셔야 될 듯.
네. 가운데로.
전 탱 걸리면 탱 해제만 봅니다. 나머지 다 자해제예요.
자, 해제하세요.
자해제.
피?
살렸어요, 바로.
이거 너 사슬 또 왔거든요. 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개좋다 진짜 악사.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자본 한번. 탱만 풀어볼 거예요. 탱 해제. 보스 마무리.
깔끔.
잠깐만요.
자군 30초 대정 있어요?
네, 있어, 있어요.
오케이,
저도
조금 더 기다려야
대정.
있어요.
합니다.
네, 들어가서 그냥 바로 뽑아주세요. 지금 뭐 어글 꽉 잡을 게 없네요.
하나만 뽑나요, 대정?
네.
네. 제 거 아껴요.
차례대로 연결시켜주세요, 그냥.
제 거 죽었어요?
빤스런. 어우, 씨.
뽑아요.
우르솔.
속박.
자군 5초.
와, 나 좀 커진 거 보소.
대중 녹았어요? 잊지 마요.
이감기 계속 걸어요, 이감기. 얘 사냥개 주면서 지금 피 너무 많거든요? 단일 좀 쳐봐요.
진짜?
축전이요? 뛰었다.
속사 피해요, 속사 피해요, 속사 피해요. 이거 누구 쿡 가요?
쟤 하나 멈췄다.
영월 지금 가져오시면 돼요. 저희 다 잡았어요.
일로 앉아요. 전투 걸렸다.
자군 30초.
자면 어떡해. 당연히 안 돼.
전투 걸려서 못 앉음.
자군 15초.
또 차단. 네. 1차단 본거라.
자군 5초. 피 많은 거, 피 많은 거. 자군. 나이스. 세포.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갈게요. 3, 2, 1. 3 탱 차단. 다음 고술.
저예요.
다음 다시 탱. 다음 고술. 다음 법사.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다음 탱.
출파님 지금 질에 심취하셨어. 미터기 뚫으시는 중.
다음 고술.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다음 법사.
다시 탱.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탱이 봐요.
어디, 어디지?
다음 고수.
형님 이쪽, 조드 쪽.
다시 법사. 다시 탱.
저기 탱 쪽에 램프 생겼어요. 대상자 쪽으로.
네. 봤어요.
이들의 고통이 깨달음을 줄 것이야.
다 고수.
기자님. 그거 바로 다 털고 들어가시면 될 듯.
해마루.
다시 법사. 다시 탱.
어린 양들에게 내가 필요한데.
역시 마미간 던전이란 틀리구만.
실아님 1등 했어.
지렸다.
지렸다. 이게 고술인가?
여기서 3%를 더 똥싹 만든다고요? 고수 로피인데? 앞쪽 영혼 조금 남아있고요. 뒤쪽 다 처리하고 오세요. 아, 교감 한 번 더 쓰네. 그거 좀 아플 거거든요. 네, 제가 아프네요.
직전.
광으로 뭐 먹을 만한 게 없어 지금.
어우, 맛있다.
사장님 딜 이러시면 안 돼요.
아,
그래도 저번이랑 비교해보면 거의 한 3분? 앞당겼네.
네.
똑같은 17단이었는데도.
아, 키르너, 키르너. 칭찬도 못해.
알아서 지그재그로 잘 쓰세요.
아, 저 투기장 이런 데만 안 떴으면 좋겠다.
치면.
그 발언.
저희 아직 막내 안 잡았으니까 조심하죠. 막내에서 저번에 한번 터진 적 있으니까.
치면 듭니다.
이거 석상 맞으면 대머리입니다.
이미
이미 대머리라는 발언에도 소용없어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날 잘 아네.
딸이 대머리였거든요.
이야! 오케이.
블러드 1분 남았어요. 1분 후에 블러드예요.
갈게요. 기다렸다 갈까요, 1분?
아니요, 아니요. 교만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교만 있어요. 교만 있어요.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절대 안 돼요. 전 블러드보다 교만이 더 좋습니다.
본진, 본진, 본진.
형님, 저 낙인 이제.
네.
처음 거 제가 두 개 맞을게요.
정고 달달합니다.
낙인. 아우, 쓰바!
나이스 블러드.
아!
대머리.
영골님 대머리.
딸내미 대머리.
대머리.
딸 낳아야겠다.
이런 본인보다.
제 머리는 대머리가 될 수 없는 머리라서.
어?
아, 대머리.
전부 중.
미나 썼어요, 그냥.
네, 이제 맞아주셔야 돼요, 다. 못 맞아드려요.
시돌.
안견 생존기 쓰세요. 생존기 쓰세요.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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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어, 어.
기자님 또 역적되실 뻔.
오!
어, 또 샜어.
아 이거 시돌 때문에. 자리 시돌 쓴 자리가
낙인.
또 역적?
오, 나 맞을 뻔했어.
아, 대머리 혼자 만들 수 없는데.
인제 없죠 그거?
저 각도가 되게 크네. 저 이제
길만.
4개 쏘는 거는 두 번이
낙인.
메모리 바랍니다.
끝이에요.
어, 대머리?
아, 정말.
<laughs> 아.
마지막까지.
아 뭐야. 가지실 분.
뭐야, 반지.
가지실 분. 템 3 개 나올 수도 있음.
보험이라도 뚫리지.
아, 두 개장 나왔어. 아이씨.
그만할까요? <laughs>
에이.
자러 가야겠다.
아, 그걸 뭐 써먹.